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 여러분 두 번째 시간이에요. 자, 선생님이 바뀌었죠? 자, 저번 시간에 김인숙 선생님께서 김인숙 선생님과 임태용 선생님이 산성에 대해서 잘 소개해 주셨을 거예요. 자, 우리 여러분들은 우리가 살고 있는 금산의 역사를 많이 알고 있나요? 전 시간에 산성에 대해서 많이 배웠죠? 우리 산성이 배웠던, 산성이 많았던 이유는 전쟁이 많아서일 거예요. 여러분, 역사는 외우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는 것이에요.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을까를 생각하고 이해하면서 들어주세요. 자, 태용 선생님, 금산은 삼국시대 때 어느 지역에 속해 있었나요?
예, 앞서도 얘기했지만 삼국시대 때 백제에 속해 있었고 나중에는 백제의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음, 아, 네, 맞아요. 정확하진 않지만 금산은 백제가 사비로 도읍을 옮긴 이유였을 거라고 추측하고 있어요. 태용 선생님, 우리 한번 그림을 한번 볼까요? 우리 삼국시대 때 주요 유적이네요.
예, 유적이 산성 이름이 참 많네요.
네, 음,
그리고 수당리, 창평리, 백령성, 장대리 고분군.
음, 음,
근데 이 지도를 통해서 산성이 많다는 건 알겠는데 이게 포인트를 잘 못 잡겠네요.
음.
어떤
자, 우리 산성이 왜 많았을까요?
산성이 많았다.
네.
성을 많이 쌓았고 백성들이 많이 고생을 했고 그 이유는 산성, 성, 전쟁이니까 전쟁이 많았을까요?
음. 아, 그렇군요. 전쟁이 많아서 산성이 많을, 많이 쌓였겠네요.
많았다. 예.
아, 태영 선생님, 어?
아이고.
자,
예. 지금 지도를 보시면
어? 네, 선생님. 백제가 수도를 세 번이나 옮겼네요.
예, 그 앞서도 얘기했지만 한성에서 웅진으로 이, 이동했을 때는 장수왕이 개로왕을 죽이고 한성을 점령했기 때문에 백, 백제가 황급히 수도를 웅진으로 옮겼어요.
네. 네. 음. 아.
웅진은 좁았지만 방어에는 좋았기 때문에 수도로는 좋았는데 결, 결국 아무래도 수도로서의 입지는 좋지 못한 편이다 보니까 사비, 지금의 부여로 수도를 옮깁니다.
음. 음. 아, 오백삼십팔 년에 옮기네요.
예.
그러면 웅지시대 때 수도를 옮길 때, 어, 왕은 누구였어요?
그때가 문주왕이었고, 문주왕은 확실치 않지만 개로왕의 아들로 알려져 있어요.
음. 음. 아, 그렇구나. 그러면 사비 때는 어떤 왕이었나요?
사비에는 성왕이 그, 그 수도를 옮겼고, 이때가 오백삼십팔 년이에요.
네. 아, 그래서 수도를 세 번이나 옮기게 되었네요. 그럼 우리 친구들도 화면에 보는 영토 확장과 백제가 수도를 세 번씩이나 옮기게 되었는지 이해하셨나요? 자, 우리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이 잘 이해했을 거라 믿어요. 자, 태영 선생님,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하고 백제 말기의 성인 백령성으로 떠나볼까요?
자, 백령성의 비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태영 선생님, 혹시 여기 육백고지 가보셨나요?
예, 어릴 때 가족과 함께 육백고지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육백고지가 어떤 곳인가 하면, 예, 자, 여러분, 빨치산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음.
자, 한국전쟁 때 그 이렇게 남한에서 그 북한군과 또 그 북한 쪽의 그 빨치산들이 금산에서 그 우리 그 군인 경찰들과 전투를 하였고, 이때 크나큰 전투가 일어나서 이를 이 슬픈 역사를 기념하기 위해 육백고지의 전승탑을 세운 것이라고 알고 있어요.
네. 음. 어, 잘 알고 계시네요. 자, 근데 육백고지 뒤편에 보면 저기 보시, 보이시죠? 금산, 금산에 있는 백령성이 있대요. 산성이 있다는 거 알았, 아셨어요?
저는 사실은 여기 성이 있다는 것도 전혀 몰랐어요.
음,
여러분들 중에 대부분 육백고지는 들어봤어도 백령성은 못 들어봤을 거예요.
맞아. 어, 어. 자, 그 백령성은 금산에서도 잘 몰랐지만 삼국시대 때 중요한 역할을 했던 지역이라고 해요.
예. 그래서 이 백령성에 대해서 이제 시작하도록 해요.
예. 자, 우리 백령성 위치, 위치가 어떻게 되나요, 선생님?
백령성의 위치는 그 아까도 봤지만,
음, 앞에 볼까요?
예, 그 남일면에, 아니 남이면에 건천리와 역평리 사이에 그 산쪽, 산 속에 있어요.
네. 아, 예.
예, 그래서 이곳 산성에, 음,
아, 그러니까 위치가 남이면의 건천리와 역평리 사이에 있네요. 어.
예, 그래서 좀 외진 곳에 있고 이쪽이 원래 산책로가 있었어요. 그래서 성 안쪽으로 그 밖으로 나가서 산책을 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그 길이 좀 험하다 보니까 잘못하면 좀 이게 쉽진 않아요.
아,
잘못하면 사고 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아, 선생님, 그럼 우리 백령성에 한번 조감도 한번 볼까요?
예.
와, 백령성 둘레와 성벽 구조가 딱 보이네요.
예, 그 백령성의 둘레는 한 합쳐서 이백칠 미터인데 그나마도 동벽, 서벽이 허물어져 있어서 좀 이게 복원이 좀 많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네, 네. 아,
복원하지 않더라도 정비가 되어야 되는데 최근에는 좀 정비가 됐지만 저기 사 번이라고 보이는데 조그맣게 무슨 나무처럼 돼 있는 게 있죠?
어, 네네.
예, 이거
나무처럼 나무인가요?
저도 이게 나무인 줄 몰랐는데,
네. 선생님 눈 참 좋으시네.
예, 그 지금은 예전에 터가 있었거든요.
그죠?
근데 지금은 터도 사라졌어요.
네.
이게 무슨 역할인지 조금 이따가 알게 될 거예요.
아, 근데 이 작은 성이 왜 중요했어요?
예, 이 성이 중요한 역할을 한 이유에 대해서 좀 알아보게 될 거예요.
네, 네.
자, 그 전에 복습을 하도록 하죠. 자, 성은 태매식과 포곡식이 있어요. 태매식은 간단히 말해 산 정상에다가 산 둘, 빙 둘러서 쌓은 성을 말하는 거고, 포곡식은 산과 계곡을 끼고 성을 쌓은 것을 말해요. 규모는 포곡식이 더 컸겠죠?
음, 네.
백령성은 뭐였을까요?
백령성은 태매식 아니었을까요?
예, 태매식, 일단 성이 작고 그리고 산 중앙 가운 가장 위쪽에다가 쌓은 경우는 태매식이라고 해요.
네, 네.
자, 이걸 다시 백령성은 태매식 산성이라는 것을 보고 넘어가도록 해요.
어? 이게 문이, 자, 이렇게 다락문식 형, 성문이네요.
예, 이런 경우에는 성문이 만약에 적을 막고자 할 때는 어떤 식으로 하면 됐을까요?
네네네.
성, 선생님이라면 이런 성문을 막을 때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음, 네, 이렇게 다락문식으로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예, 그 쉽게 말해서 저 사다리가 있으면 사다리 치우면 올라오지 못하겠죠.
올라오지 못하도록. 네.
예, 이거는 원래 시, 신라에서 쓰던 그 성문 방식인데 백제에서 쓰던 것은 백령성이 처음이라고 해요.
음.
백령성을 보면 남문 쪽을 보면 이렇게 사다리도 없이 그냥 이렇게 성의 그 구멍만 뚫은 식으로 그 성문이 있음을 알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 답사에 가게 되면 직접 볼 수 있는데 지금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답사가 쉽진 않습니다. 나중에 좀 상황이 풀리고 나서 같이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해요.
어, 선생님, 그러면 백, 백령성은 현문식 성문이었다는 거네요?
그렇죠. 다만 남문에만 그렇고 북문은 보통 어떤 성문이었는지 확인이 안 돼요.
음.
왜냐하면 그 흔적만 남아있거든요.
자, 조감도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네. 남문식 성분이 어디예요?
남문식 성문은 저기 일 번 보게 되면 이쪽이 남문이고 여기가 북문이에요.
네. 네, 네, 네.
근데 북문 쪽은 지금 성문 흔적이 안 남아있어요.
아, 그러면 삼 번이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는데 이거는 뭐예요?
여기 삼 번 보게 자, 화질이 흐려서 잘 보이진 않지만 치라는 구조물이 있어요.
네. 음,
이 치는 그 성문, 성에서 딱 돌출되어 나오는 곳을 이곳에서 화살 쏘거나 그런 적을 공격하고 적을 감시하는 역할을 하는 역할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아, 그렇구나.
네.
자, 그러면은, 네.
넘어갈게요. 예. 자, 갑자기 이게 토기가 나오죠?
네.
자, 자, 여러분 밥 먹을 때 뭘로 먹어요?
밥 먹을 때요? 숟가락으로 먹죠. 수저하고 젓가락.
그리고 자, 그냥 밥을 맨바닥에 먹지는 않죠.
어, 그렇죠.
예. 자, 지금은 우리가 사기 그릇을 쓰고 한 접시를 쓰고 하는데 예전에 우리가 여러분 장독대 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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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독대 그 독을 보게 되면 다 흙으로 빚은 거잖아요.
네. 네, 네.
선생님 어릴 때 장독대에 대한 추억이 있나요?
음, 장독대, 그러니까 돌 던져서 깨트려가지고 혼났던 추억은 있어요.
아, 자, 이것도 이 토기도 요즘은 장독대가 없어져서 잘 모르겠지만 지금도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 흙으로 된 그릇이 중요해요.
네. 네, 네, 네. 음,
왜냐하면 밥 먹을 때 중요한 거고, 즉 생활에 가장 밀접하게 관련된 것이 토기인데 이 토기 모양을 보고서 그 토기의 국적을 알 수 있어요.
아, 네, 선생님. 요거는 지금 저희 금산에서 발견된 토기죠.
그렇죠.
네. 저 굽다리함은 합하고 손잡이 잔은 손잡이가 있어서 손잡이 잔이고, 자, 이거는 목이, 세 번째는 목이 짧아서 짧은 목 항아리고, 자, 저기는 여기, 여기 네 번째 보면, 자, 굽다리 긴 목 항아리라고 하네요. 목이 길어서, 자, 기린이 아니고 긴 목 항아리인가 봐요. 자, 우리, 네.
네. 토기 양식이 좀 다양하죠.
네, 네, 네.
이거를 잘 연구하면 어느 나라 사람이 이걸 썼는지 알 수 있어요.
네. 아, 그렇구나. 자, 이거는 어느 시대의 토기예요?
예, 이거는 학자들이 연구해 본 결과 신라 토기라고 나왔어요.
네. 네. 아, 신라 토기요.
근데 좀 이상하지 않아요? 금산 백제 땅인데 왜 신라 토기가 나왔을까요?
어, 우리가 신라, 어, 국경, 이렇게 국경 지역이어서 신라에, 만약에 신라하고 백제하고 싸우다가 우리 신라가 이기면 신라 땅이 되기도 하고 백제가 이기면 백제 땅이 되기도 하고, 어, 그런 접점, 접경지대였, 여서 그렇지 않을까요?
예, 그리고 그 산성에 많았죠?
네.
그러면 산성 많은 거하고 이거하고 겹쳐보면 조금 어떤 그림이 그려지지 않나요?
네. 아,
그거 한번 생각해서 이해해서 이해해보면, 아, 이곳은 좀 그만큼 전쟁도 많았고 백제 신라군이 싸웠구나 하는 걸 좀 알 수 있겠죠?
네네. 네.
자, 이거는 백제토기예요.
네.
자, 지역을 보게 되면, 자, 여기 아래쪽에 짧은 목 항아리 아래 금산읍 개진리, 그 다음에 세 개의 귀가 달린 완 아래 금성면 파초리, 넓은 잎 항아리 다음에 금성면 상가리.
예. 어, 여기 이제 금산에서 계진이하고 파초리하고 상가리 쪽에서, 금성면 쪽에서 발견된 거네요.
예, 그리고 약간 아까 신라토기하고 모양이 좀 다르죠?
예. 네네네네.
그래서 이 생김새를 통해서 아, 이거는 백제토기구나, 아, 이건 신라토기구나, 좀 이런 걸 알 수 있다는 점이 좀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신라하고 백제토기의 차이점이 뭐예요?
그거에 대해서는 우선은 다른 토기가 있다는 것도 보여드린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자, 이거는 가야토기예요.
네, 네.
자, 갑자기 이제 가야토기까지 나왔어요.
음.
이제 조금 있으면 고구려 토기도 나오겠지는 않아요. 고구려 토기는 안 나오고 아마 가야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신라 같은 경우는 백제와 싸우는 와중에 그 신라인들이 정착해서 있는 것 같은데 가야는 좀 달랐어요.
아, 네. 가야 토기는 신라하고 백제 토기에 비해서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예. 어, 근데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실용성도 더 좋은 거, 좋지 않았을까요? 잡는, 이거 잔이잖아요. 굽다리 잔이라고.
아,
잡을 때 참 좋았던 것 같고, 긴목 항아리도 물을 딸거나 뭐 쓸 때 참 좋았을 것 같아요.
음, 이걸 만약에 지금 우리가 쓰는 장과는 다르지만 당시에도 어떻게 쓰면 좋을지, 그리고 어떤 게 더 예쁠지 대한 서로 그런, 그런 것을 흙을 빚어가지고 불어넣은 거라고 보, 보면 돼요.
음.
당시 사람들의 생각과 미의식을 알 수 있는데 아무래도 우리는 좀 현대인이다 보니까 좀 그 고대의 사람들하고는 좀 많이 다르겠죠.
아, 네, 네.
그래서 학자들이 연구를 많이 하는데, 자, 여기에 신라와 가야 토기 그리고 백제 토기를 정리한 그 글이 있어요.
음, 네. 자, 우리 백제 토기의 특징 한번 볼까요?
자,
어, 어? 고구려, 신라, 가야 등과 비교해서 매우 다양한 기종이 확인되었다고 하는데, 아까 보셨죠? 백제가 더 많았잖아요. 그죠?
신라도 많지 않았나요, 아까?
신라, 음,
<laughs> 예. 그래서 또한 자, 굽다리 잔, 이게 신라 것과 비교해 보면 그 조금 약간 소박하고 어찌 보면 좀 투박한 부분이 좀 있었어요.
음.
그래서
장식이 강하지 않았죠. 그림 같은 게 없었어.
예, 그래서
네,
예쁘다기보다는 조금 심플했어요. 요즘 말로 보면.
그렇죠. 어.
예.
그리고 좀 단순했죠.
네, 선생님처럼 심플했네요.
예. 대신 신라가야 토기는 조금 달랐어요.
네.
일단 화려했죠.
네, 화려했어요.
또한 다양했어요.
음, 네.
여기엔 나오지 않지만 인물 모양 토기, 오리 모양 토기, 그 여러분이 교과서에도 나오는 신라 토기들 보게 되면 조금 예뻤다는 거나,
다양한 토기 모양을 많이 그려넣었나 보네요.
예. 그리고 물결무늬, 원점무늬, 투창 등으로 표면 장식했는데 이것도 화려하긴 했는데 구체적으로 이런 것들을 아, 신라 사람들 이게 좀 유행이었구나, 이걸 멋있다고 했구나 라고 볼 수 있어요.
아, 음, 아, 그렇구나. 선생님이 설명을 잘해주셔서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어?
자,
여기 대동여지도에 나타난 탄현이라고 되어 있는데, 선생님, 탄현은 뭐예요?
예, 뜬금없이 탄현 얘기가 나왔죠.
네, 음,
자, 여러분, 백제가 멸망할 때 이 탄현 위치가 좀 중요해요.
네, 네,
백, 백제가 멸망하기 전에 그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음,
백제를 막기 위해, 잘 방어하기 위해서는 금강하구 기벌포, 그리고 이 어, 아직 위치가 모르지만 이 탄현이라는 요충지를 잘 막으면 백제를 지킬 수 있다 했는데 백제가 그걸 못 지키고 망해요.
음, 네, 어, 아,
근데
그래서 망하는구나. 타- 탄현을 못 지켰으니까.
예, 근데 기벌포는 위치를 아는데 탄현은 어딘지는 지금도 위치를 몰라요.
네. 네.
그래서 이 우리 지역이 탄현이다.
아,
아니 이쪽 지역이 그 뭐냐 기록을 보면 여기가 탄현이라니까 이런 식으로 아직도 싸웁니다.
아.
예,
그래서 대동여지도에 뭐 나타난 탄현의 위치네요.
예, 금산도 아, 금산의 탄현이라니까 라고 주장할 수 있어야겠죠.
음, 제가, 네, 제가 봤을 때는 금산이 탄현일 것 같은데.
예,
백령성이 탄현이, 쑥고개가 탄현이 아니었을까요?
예, 그 금산 당시 대동여지도가 제작될 당시에는 금산군이 금산군 하나가 아니었어요.
음,
금산군, 진산군 두 개로 쪼개져 있었는데 위쪽 진산에서 대둔산 이치, 여러분이 이치대첩에 대해 배우게 되면 여기 잘 중요하니까 그냥 미리 외워두세요.
음, 네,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탄현이 있었는데 이 탄현으로 신라군이 지나갔다.
네.
김유신이 그 병력을 이끌고 지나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탄현이 사실 후보지가 좀 많아요.
어? 진짜 많네요. 어, 여기가 어디예요? 저기, 충북 옥천군도 있고.
자, 옥천군에도 탄현이라고 주장을 하고 대전의 흑석도 금산성이 탄현이라는 설이 있고, 그리고 금산, 그리고 운주 쑥고개가 탄현, 그리고 그 아래쪽에도 또 운주 쪽에 탄현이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데가 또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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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각 사학자들마다, 그 각 지역의 사학자들마다 이쪽이 탄현이다라고 그 주장하는 각, 각, 각가지 설이 있는데 아직 결정적인 건 없으니까 그냥 탄현은 아직 모르고 연구를 더 많이 해야 된다.
네.
그리고 금산이 탄현이라고 주장을 하면 여러분이 고생 좀 해, 해야 조금 금산도 입지가 좀 산다 알아두면 돼요.
어? 그럼 금산에 입지가 살려면 우리는 금산에 탄현지라고 주장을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 대신 근거가 더 많이 필요하고 아직 결정적인 증거가 안 나왔기 때문에 더 연구가 더 많이 필요해요.
음. 네. 어, 그러니까 다른 지역에서 탄현지라고 우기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좀 힘을 빌려가지고 금산이 조금 유명해질 수 있게 어, 그렇게 만들면 어떨까요?
여러분, 금산에 국회의원이 한 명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해야 국회의원 되고 있고요. 금산이 세져요.
네, 여러분들이 꼭 공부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자, 공부도 잘하고 일단 사람들과 응?
그죠?
더불어서 아, 이 사람이 정치인 하면 되겠다. 딱 이런 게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딱 금산이 탄현입니다라고 주장을 하면 안 되겠지만 약간 정치인이 공정해야 되니까. 근데 그 사람 주위에 금산 사람들이 이제 입지가 세지면 금산 사람들 목소리도 좀 세지잖아요.
네.
아, 현실은 좀 그런 게 있어요. 약간 힘과 명성이 좀 필요한 부분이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거 가르쳐주면 우리 좀 큰일 나지 않을까요?
그냥 흘러 들으세요. <laughs>
<laughs> 여러분, 안 되는 겁니다. 예. 자, 아까 그 나무로 된 어쩌고 그 얘기가 나오는데 이거였어요.
음. 네. 어, 이게 뭐예요, 선생님?
예, 목곽고라고 나무로 된 어떤 창고 비슷한 거라고 보면 돼요.
네. 어? 그런데 이게 썩지 않고 아직까지 남아있나요?
예, 아무래도 그, 그 백제군의 그 숨어있는 그 일단 미스터리 같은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이 목곽고는 지금 보존 처리를 위해서 박물관에서 가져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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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지금은 그 흔적도 안 남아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장에 가게 되면 목곽고 흔적이 안 남아있어요.
네.
이거는 발굴 당시에 찍은 사진이에요.
네. 근데 이 목각고는 어떤 용도로 사용했어요?
예, 그 학자들은 이 목곽고에 물을 저장했다고 할 수 있어요.
음.
근데 물만 있진 않았고 이쪽에 유물들 발굴된 게 있는데, 당시 가장 위쪽에는 그 육이오 전쟁 때 썼던 그, 그 총알의 탄피가 남아 있었다고 해요.
네. 네. 음, 아무래도 육이오 때 이 목각고에 숨어 있지 않았을까, 사람들이.
예, 그 목곽고에서 총으로 쏘고 사람도 죽이고 좀 그랬을 거예요.
음, 그죠. 네. 물을 받아놓는 용도에서, 어, 어떻게 이렇게 사용했을까요?
근데 그러고 보면 여기가 원래 성곽이었고 이곳이 현대에도 격전지였으니까 참 이곳이 전쟁과 연관이 깊구나 한 생각이 드네요.
네. 음. 음. 음.
이 당시는 이 사진들은 목곽고 외에도 발굴 당시 찍었던 사진이에요.
네. 음.
지금은 백령성에 어느 정도 정비가 된 거고 당시에는 정말 허물어진 성이었는데 이걸 고고학자들이 조사해서 이곳이 어떻게 쌓았고 어떤 역사가 있는지를 좀 밝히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네. 네, 백령성이 많이 무너졌네요.
예, 그래서 지금은 사정이 나아졌어요.
어, 이거를, 어, 네, 이거를 복원하기 위해서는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 강의를 듣는 친구들이 할 일이네요.
예, 여러분들이 최소한 이 역사적 사실 알, 알아야 돼요. 알아야 아, 백령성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고 육백 고지 뒤에 이 성이 백제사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러분이 잘 얘기해야 돼요. 자,
어, 이게 뭐예요? 도장 명문화라고 되어 있는데, 어, 글씨가 새겨져 있어요.
예. 예, 여러분들이 머리 아파하는 한자가 새겨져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미리 읽고 머리 아파할 건 없고 글씨가 새겨져 있다 정도만 알면 돼요.
네. 아, 음,
그냥 이 한자가 좀 중요해요. 자, 여러분 육십갑자 아세요?
잘 모르겠어요.
어, 이게 지금
선생님, 저는 한자를 너무너무 <laughs> 싫어해가지고 지금은 후회하고 있어요.
저도 싫어해요.
네.
근데 여러분이 한자를 외워두면 재미는 있을 수 있는데 지금은 어려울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예전에는 지금은 이천이십 년이죠. 이천이십 년은 그 뭐냐 예수님 탄생 기준인데 그 이 당시에는 예수님 몰랐어요. 그래서 한자로는 자, 당시 썼던 한자를 읽고 당시에 그 도-, 기와가 만들어졌던 연도를 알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예,
이게 백령성이 언제 만들어지고 어느 시대에 됐는, 축조됐는지는 조금 알 수 있겠네요.
예, 이걸로 그 단서를 알아내서 백령성이 언제 만들어졌는지 아, 알려고 여러 학자들이 노력을 한 거예요.
아, 아,
그 외에 토기와 기와 그리고 도끼가 출토되었고요.
아, 이게 백령성에 있는 목각구 안에서 발견된 거예요?
그렇죠. 이 목각구 안에 그리고 백령성 안에 지금도 백령성 보게 되면 기와 조각이 아직도 있어요.
음, 네. 아,
여러분이 글씨 새기는 거 기와 딱 하나 발견하면 어? 이것도 여러분 중요한 발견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요. 여러분들, 그 우리 친구들이 거기 답사랑 갔을 때 우리 어, 현장에 가, 가서 그 밑에 있는 기와를 주워가지고 탁탁탁 맞춰가지고 음, 그러면 유물이 될 수 있겠네요?
아, 그렇죠. 여러분들 이름을 남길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네.
생각보다. 예. 여러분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바깥으로 돌아다니게 되면 금산도 이게 아직 알려지지 않은 역사가 많아요. 그래서 금산 역사에 관심 가지면 백령성과 그 이상으로 산성이 아직도 많은데 그 산성에 발굴된 데가 아직 별로 없대요.
아, 그렇구나. 선생님, 우리도 이거, 이거 끝나고 백령성에 가가지고 한번 기와를 한번 봐봐요.
봐서 그거 딱 사진 찍고 발굴해서 그죠, 좀 아, 네, 네.
네. 그러면 나중에.
아, 그럴까요?
<laughs> 네.
네, 네.
자, 그리고 여기 긴목 항아리. 이거 다 백령성에서 발굴된 거라고 되고, 여기 아래쪽에 이순신 무호와 율현병진화, 이건 당시 새겨져 있는 그 한자 이름이에요.
아, 그렇구나. 네.
예, 그 한자를 이렇게 읽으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고, 이것들이 우리 백령성에 대한 비밀을 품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음, 어, 선생님, 너무 잘 알려줘서 감사해요.
아, 예. <laughs> 이게,
우리 친구들 잘 이해했는지, 이해했겠죠?
자, 여러분들은 생각보다 가능성이 많고 똑똑합니다.
네.
어머니 아버지가 여러분들 무시하더라도 어머니 아버지보다 여러분이 훨씬 오래 세상을 더 많이 볼 거니까 어, 여러분들 기죽지 말고 열심히 공부는 해야 돼요.
네. 네. 음,
그래도 공부해야 가능성이 핍니다.
음.
예.
자, 우리 친구들도 백령성을 널리 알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복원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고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어, 얘기해 보도록 해요.
예, 다음에 만나서는 더 재미있는 그 수업으로 찾아가도록 할게요.
네, 친구들 안녕.
안녕.